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최고, 최고, 예수님 최고. 사랑, 사랑, 예수님 사랑. 내 마음은 결심했어요. 예수님이 최고라고. 내 마음은 결심했어요. 예수님을 사랑해. 최고, 최고, 예수님 최고. 사랑, 사랑, 예수님 사랑.
내 마음은 결심했어요. 예수님이 최고라고. 내 마음은 결심했어요. 예수님을 사랑해.
예수님 사랑하는 마음, 예수님 보고 싶은 마음, 예수님 만나고픈 마음 모두 다 알고 계시죠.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안아주세요. 이 시간 내 맘에 오셔서 나를 만나주세요.
어, 자, 우리 다 같이 기도할까요? 어, 예수님, 오늘 기쁜 주일이에요. 어, 저희 함께 찬양도 했고요. 그리고 이렇게 기도도 하고 있어요. 어, 조금 있으면 재미있는 예수님 이야기도 듣게 될 거예요. 어, 그런데 어, 장난감 갖고 놀고 싶어지기도 하고 좀 누워있고 싶기도 해요. 예수님, 이 마음을 예수님이 다 가져가 주시고요. 우리 끝까지 예수님께 예쁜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저희 소원이 있어요. 어, 엄마 아빠 손잡고 예배당에서 예배드리고 싶어요. 나쁜 코로나 병균 예수님께서 다 가져가 주세요. 그리고 다음 주에도 이렇게 예수님께 건강한 모습으로 예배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의 말씀, 하나님만 의지해요. 우리 하나님 여호와시여, 우리를 저 왕의 손에서 구해 주십시오. 그러면 온 땅의 나라들이 주만이 오직 한 분이신 하나님이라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십구 절 말씀. 아멘. 샬롬, 선한목자교회 유치국 친구들 안녕하세요. 전도사님이 오늘 우리 친구들에게 기쁜 소식을 가지고 왔어요. 우리 교회 놀이터가 친구들을 위해서 새롭게 단장되었거든요. 나중에 교회에 오게 되면 재밌고 안전하게 놀 수 있을 거예요. 그런데 재밌게 놀이터에서 놀다가 나보다 큰 형아들이나 모르는 사람들을 보면 겁이 날 때가 있지요. 그럴 때 엄마나 아빠의 뒤로 숨을 때가 있었을 거예요. 왜냐하면 엄마 아빠는 나를 가장 사랑하시고 든든하게 지켜주시는 내 편이니까요. 그래서 우리는 내 힘으로 안 되는 일이 생기면 엄마 아빠를 의지할 수 있어요. 그런데 엄마 아빠가 옆에 안 계실 때도 언제나 나와 함께 계시고 나를 든든하게 지켜주시는 분이 계세요. 그래서 언제든지 우리가 의지해야 할 분이에요. 누구실까요? 큰 소리로 말해볼까요? 시작! 맞아요. 바로 하나님이세요. 지난주에 배웠던 유다 나라의 히스기야 왕 기억나지요? 오늘 말씀해 보니까 히스기야 왕도 우리처럼 하나님 뒤로 숨고 싶었던 일이 있었어요. 무슨 일일까요? 히스기야 왕을 만나러 전도사님과 함께 유다로 가볼까요? 출발!
유다 백성들이여, 다른 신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을 섬기라.
네, 우리가 하나님만 섬기겠습니다. 히스기야 왕은 하나님을 사랑했기 때문에 하나님만 예배했고 하나님의 말씀에만 순종했어요. 그리고 언제든지 하나님만 의지하는 왕이었어요. 그러니 히스기야가 다스리는 유다 나라의 백성들도 왕을 따라 하나님만 믿고 의지했지요. 하나님은 그런 히스기야와 항상 함께 해주시고 유다 나라를 안전하게 지켜주셨어요.
바알신이여, 우리 이스라엘을 지켜주세요.
하지만 반대로 북쪽 이스라엘 나라는 하나님을 무시하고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지 않았어요. 하나님은 이렇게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과 더 이상 함께하지 않으셨어요. 결국 강한 아시리아 나라가 이스라엘 나라를 공격해 왔을 때 나라를 빼앗기고 말았어요.
이스라엘을 빼앗았으니 이제 히스기야가 있는 유다를 빼앗으러 가자.
유다를 공격하라! 유다의 예루살렘 성벽을 에워싸라! 유다 땅은 이제 우리 것이다!
와, 왕이시여, 저, 저 크고 강한 나라인 아시리아의 군대가 우리 예루살렘 성벽을 벌써 둘러쌌다고 합니다. 아, 백성들도 두려워서 벌벌 떨고 있습니다.
에, 백성들에게 용기를 줘야겠구나.
유다 백성들이여, 아시리아 군대를 보고 두려워하지 말라. 아시리아 왕과 함께 있는 자보다 더 크고 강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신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와주시고 우리를 위해 싸워주실 것이다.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
네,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네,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하겠습니다.
유다 나라의 백성들은 히스기야 왕의 말을 듣고 하나님이 지켜주실 것을 굳게 믿었어요. 그리고 하나님만 의지했어요.
하나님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
하지만 엄청나게 많은 군대를 이끌고 유다의 예루살렘 성벽 앞에 도착한 아시리아 군대는 히스기야 왕을 비웃으며 유다의 백성들을 겁주기 시작했어요.
히스기야! 하나님을 의지하고 있느냐? 너희는 우리 아시리아의 가장 약한 병사라도 절대 물리칠 수 없을 것이다. 하하하하! 겁쟁이 유다 백성들아! 하나님이 너희를 지켜줄 것이라는 히스기야의 거짓말을 듣지 마라. 하나님만 의지하라는 히스기야의 말도 믿지 마라. 그 어떤 신도 우리 아시리아 왕의 손에서 구해내지 못했었다.
히스기야는 아시리아의 군대 장관 랍사게가 자신뿐 아니라 믿고 의지하는 하나님까지 비웃는 소리를 들으며 너무 슬펐어요.
왕이시여, 랍사게가 왕뿐만 아니라 유다 백성들까지도 놀려대고 있습니다. 왕이시여, 아시리아의 왕인 산헤립 왕이 왕에게 편지를 전해왔습니다.
히스기야, 내가 의지하는 하나님께 속지 말라. 내가 믿는 하나님은 너희 유다를 내 손에서 결코 구해내지 못할 것이다.
여봐라, 너는 어서 이사야 선지자에게 가거라. 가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해달라고 하여라.
네.
오 하나님, 하나님은 이 세상의 모든 것을 만드셨고 모든 나라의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아시리아 왕이 살아계신 하나님을 비웃고 있습니다. 하나님, 우리 유다를 구해주십시오. 그러면 모든 나라가 오직 하나님만이 진짜 하나님이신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laughs>
히스기야는 울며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은 그런 히스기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사야를 통해 말씀해 주셨어요. 어떤 말씀을 해주셨을까요?
왕이시여, 이사야 선지자께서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셨습니다.
오, 그래! 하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다고 하더냐?
이사야 선지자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왕이시여, 하나님께서 왕의 기도를 다 들으셨습니다. 아시리아 왕이 하나님을 비웃은 것도 다 들으셨습니다. 왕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하나님께서 아시리아를 벌주고 유다를 지켜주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왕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십시오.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시리아의 군사들이여, 승리는 우리 아시리아의 것이다. 오늘 밤 모두 편안히 쉬도록 하라. 겁쟁이 유다놈들, 아마 우리가 무서워서 잠도 못 자고 있겠지? <laughs> 아, 피곤하다. 오늘은 나도 가서 푹 자야겠다.
쉿! 아시리아 군대가 잠든 밤이었어요. 놀라지 마세요. 하나님의 천사가 아시리아 군대가 머문 곳으로 내려왔어요.
내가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희를 벌할 것이다. 야!
이거 보세요. 아시리아 군대가 모두 죽었어요.
우리가 하나님만 의지했더니 하나님 우리를 도와주셨어요.
오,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럴 수가. 우리 아시리아의 강한 군대가 저 겁쟁이 유다 놈들한테 다 지다니. 더 이상 창피해서 여기 있을 수가 없구나. 내 나라로 돌아가야겠다. 만세! 유다가 이겼다!
하나님이 우리 대신 싸워주셨다!
지켜주세요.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지켜주세요. 빼앗기지 않도록 하나님만 예배하고 바라볼 수 있도록 온전히 하나님께 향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와, 정말 대단하죠? 하나님께서 아시리아 군대와 대신 싸워주셨잖아요. 히스기야 왕이 하나님만 의지하며 그 뒤에 숨으니까 하나님이 도와주신 거예요. 나를 두렵게 하는 것들이 있나요? 아니면 나 혼자의 힘으로 할 수 없는 일들이 있나요? 나를 도와줄 엄마 아빠가 옆에 안 계신가요? 두려워하지 마세요. 나를 정말 사랑하셔서 언제나 도와주고 싶어 하시는 하나님이 함께 계시니까요. 히스기야 왕처럼 하나님만 의지해 보세요. 하나님을 의지한다는 건 어떤 걸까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계셔서 나를 도와주실 거야 하고 마음으로 굳게 믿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 도와주세요 하고 히스기야처럼 하나님께 기도하는 거예요. 그렇게 하나님만 의지하는 내 모습을 보시고 하나님께서 놀라운 방법으로 우리를 도와주실 거예요. 나는 하나님만 의지할래요 하는 친구들 있지요? 두 손을 모으고 전도사님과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두 손 모으고 눈 꼭 감고. 사랑하는 하나님, 나와 함께 해주시고 든든한 힘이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언제나 하나님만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믿음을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요 감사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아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승리를 주시는 하나님께 감사하노니. 감사해 하나님께 감사해요 감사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오십칠 절 아멘.
예수님이 가르쳐준 기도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